어떤 거 확인하시는 거예요?
지금 이제 애가 학원 갈 시간인데 지금 이제 3시 반 정도 돼가지고 제대로 갔는지, 또 갔으면 또 가스를 켜고 간 건 아닌지, 그다음에 전기는 다 끄고 갔는지, 그다음에 이제 문 제대로 닫혔는지 그거 확인했어요.
집 밖에서 집안의 상황을 확인하고 제어하는 것. 올해부터 그녀의 집에 스마트홈 서비스를 설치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다. 사물 인터넷이 뭔지도 잘 몰랐지만 생활이 편리해졌다는 점만큼은 몸소 깨닫고 있다는 김영숙 씨. 집 곳곳에 자리 잡은 스마트홈 기술들은 빠르게 그러나 별다른 거부감 없이 가족의 일상에 스며들었다.
처음에 사물인터넷 하면 일단은 뭐 주부 같은 경우는 인터넷도 잘 모르고 뭐 애들 쓰는 PC 게임 정도로만 생각을 했었는데, 설치하고 나서 제가 모바일로 이동 중에 어떤 상황을 파악하고, 또 이게 그냥 단순히 스위치만 껐다 켰다가 아니라 그 이력 관리를 하고, 또는 이제 집을 좀 안전하게 누군가가 사람은 없어도 이렇게 좀 안심되게끔 서비스가 제공된다는 부분이, 그게 바로 사물 인터넷이라고 하니까 이 기계들이 내가 원할 때 이렇게 나는 원격으로 버튼만 눌렀는데 뭔가 행동을 해준다는 것이 바로 사물 인터넷이라고 하니 참 그게 우리 실생활에 정말 너무나 밀접하게 와 있구나라는 거를 피부로 느끼게 되더라고요.